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남자 장PD입니다. 네, 물건번호 496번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평창군 봉평면 흥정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가 176평, 전이 312평 되겠습니다. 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토지의 총면적은 1613제곱미터 488평 되겠습니다. 수도는 지하수 관정과 상수도 인입되어져 있습니다. 도로는 포장도로 접하고 있으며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09년 9월 16일 되겠습니다. 건축의 구조와 건축 연면적은 황토 통나무 구조와 연면적 30평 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으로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과 민박이 등록되어 있는 곳이며 난방은 심야와 기름보일러 겸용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정화조는 직관로로 되어 있으며 바로 앞 90m 접하고 있는 친환경 청정 계곡이 자리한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 물건의 지적 모양입니다. 네, 화살표의 방향은 포장된 진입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1330고지 회령봉에서 내려오는 청정 계곡이 토지와 접하고 있습니다. 대지 176평과 전 312평의 토지 위치 되겠습니다. 네, 화살표의 방향은 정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여지고 있는 그 통나무 황토 주택이 포함이면서 그 다음에 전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총면적이 448평, 그러니까 뭐 500평에서 12평 빠지는 대지와 전이, 그 다음에 계곡이 접하고 있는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네, 보고 계신 이곳 위치가요, 평창군 봉평면 흥정리라는 곳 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흥정계곡 워낙 유명하잖아요. 네, 흥정리의 흥정계곡, 그 중에서도 거의 뭐 최상류 쪽에 있는 우리 물건 되겠습니다. 해발고지가 1330고지죠. 회령봉에서 내려오는 이제 계곡인데, 뭐 이야기 안 해도 흥정계곡 물은 워낙 좋은 거는 뭐 아시니까 제가 뭐 물에 관해서는 특별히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내 토지와 접하고 있는 토지의 면, 계곡이 접하고 있는 면이 거의 뭐 한 90에서 한 100m 정도, 내 토지와 접하고 있는 그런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보시면서 전망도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주변에 혐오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는 곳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그 흥정계곡의 거의 뭐 상류 쪽, 그러니까 흥정계곡에서도 계속 올라가시면서 흥정계곡 거의 다 올라가면 이제 뭐 여러 갈래로 나눠지는데, 거의 상류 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회령봉 쪽이고, 아니면 이제 직진을 하게 되면 이제 흥정산인데, 흥정산이 아마 해발고지가 여기 회령봉보단 좀 낮을 거예요. 회령봉이 1300이 넘어가니까 흥정이 아마 1200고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청정계곡 위쪽에는 뭐 크게 많은 이런 뭐 펜션이라든지 캠핑장이라든지 이렇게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물은 거의 뭐 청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제가 지금 그 보면 그 지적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자, 여기는 그 직관로예요. 그러니까 정화조가 없어요, 이 마을에는. 예, 물론 옛날에 이제 있던 집도 있었겠지만 현재는 이제 정화조 같은 경우는 직관로로 되어져 있어서 직관로로 빼기 때문에 물이 오염원이 전혀 없죠. 예, 오염이 있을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이제 우리 그 흥정계곡에 아이들 많이 또 와서 어른들도 마찬가지지만 놀기 때문에 흥정 이쪽 같은 경우는 전부 배수 같은 경우 오폐수는 직관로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시고 있는 하우스, 그 다음에 지금 밭, 이게 이제 우리 토지고요. 전기라든지 뭐 통신 들어오는 데는 아무런 문제 없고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수도 같은 경우는 지하수 관정도 있지만 상수도까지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물 걱정 없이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전 같은 경우가 이제 312평 되겠습니다. 312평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제 176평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고 있는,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곳이 이제 대지 되겠습니다. 176평의 대지, 그리고 이쪽이 312평의 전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40%, 뭐 점용받아서 추가 점용 받는 데는 아무런 문제 없이 이용 가능하고요. 어쨌든 여기에 뭐 추가적인 건축도 가능하실 거고, 뭐 계곡을 이용한다 그러면 뭐 용도는 다양하게 나오는 곳 되겠습니다. 주인분께서 지금 현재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으로 허가도 좀 받아 놓으셔서 여름에 여기에서 이제 그 치킨, 통닭도 좀 장사도 좀 하셨었고, 그 다음에 본인이 거주도 하지만 농어촌 민박으로 등록이 되어져 있어서 뭐 민박하시는데도 문제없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자, 이 계곡이 지금 정확하게 한 90m 정도가 내 토지와 이렇게 접하고 있는 부분 되겠고요. 촬영을 제가 12월에 했기 때문에 지금 다 얼어 있습니다. 얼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흥정계곡 물 절대 마르지 않는, 아무리 가물어도 물이 뭐 끊이지 않고 흐르는 곳이 이곳 바로 흥정계곡 되겠습니다. 건축연도는 2009년 되겠습니다. 2009년인데 면적은 약 한 30여 평 정도, 30여 평 정도 되는데, 뭐 주인분께서 시간을 가지고 직접 아마 건축을 같이 이렇게 좀 하신 부분이어서 뭐 안에 같은 경우는 사실 리모델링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지고 있는 건축물의 값은 거의 없는 토지값만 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은 뭐 리모델링을 좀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철거하시고 다른 건물로 대처를 좀 하셔도 될 부분이고, 안 그러면은 뭐 이 상태에서 어차피 민박을 주었던 곳이기 때문에 뭐 민박 영업을 하셔도 여름에는 뭐 너무 잘 되죠. 영업을 하셔도 되는 부분 되겠습니다. 아니면 뭐 그런 거 없이 주말 농장으로 리모델링 한 다음에 그냥 이용하셔도 되는 그런 곳 되겠습니다. 자, 데크 이렇게 지금 원두막 별도로 계곡 쪽으로 설치를 해 놓으셔서 여름에 또 여기에서 바비큐 파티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인분들 오셔서 또 티타임 하는 정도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주변 쪽으로 혐오 시설이 전혀 없고, 접근성으로 보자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평창 휘닉스파크 있죠. 휘닉스파크도 여기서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휘닉스파크까지는 여기에서 뭐 15분 정도, 20분 정도 넉넉하게, 그 정도면 휘닉스파크까지도 가서 리조트 충분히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거기 뭐 워터파크도 있고 막 이렇죠.
스키장도 있고 그런 거 뭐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둔내 윌리윌리 파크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또 이용하셔도 되고, IC 뭐 나들목에서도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이기 때문에 접근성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뭐 이곳에서 강릉까지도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닙니다. 강릉도 가셔도 되고, 뭐 어쨌든 위치적으로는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텃밭 빼고는 전부 다 주차장 있는 쪽은 자갈골재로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주인분께서 별도로 또 왔다 갔다 하시면서 거주도 하시지만 또 사장님께서 바쁘게 움직이시기 때문에 크게 뭐 특별히 이렇게 막 관리를 깨끗하게 하고 사실 이용하진 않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짐이라든지 이런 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난방 같은 경우는 기름 보일러와 심야 보일러 겸용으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직접 손수 제작한 우리 주택 되겠습니다. 대부분이 통나무와 황토로 마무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친환경 주택이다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뭐 구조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뭐 집기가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어지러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친환경 주택이다라고 보시면 제일 편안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짐은 다 매매하면 다 빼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의 리모델링, 약간 제가 보니까 그 황토가 일부 좀 떨어진 곳도 있고, 뭐 바닥 같은 경우도 일률적이지 않고 어떤 데는 뭐 장판이고 또 어떤 데는 타일이고 대리석이고 막 이렇게 차등을 주었는데요. 사실은 매매하시게 되면 일부의 리모델링 하시면서 좀 일률적으로 쓰시면 더 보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도 사실은 깨끗한데 이런 뭐 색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시면 뭐 타일 정도만 바꾸시고 이용하셔도 되고, 뭐 수도라든지 물 배수 이런 거는 아무런 문제 없이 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건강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청정계곡 친자연 환경에 오셔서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거실 아닌 거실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데도 짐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없다라고 좀 보시면서 머릿속에 짐 없이 생각하시면 구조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직접 건축을 이제 하셨다고 하는데 건축을 좀 하시는 우리 사장님이신 것 같아요. 자, 화장실이 지금 첫 번째도 보셨고 두 번째도 이렇게 보셨고, 여기 이제 나가면 주방인데, 여기 주방에서 이제 제2종 근린이기 때문에 여름에 치킨도 조금, 뭐 워낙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치킨 장사도 아마 쏠쏠하게 되실 겁니다. 뭐 그렇게 뭐 엄청 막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사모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재밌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주방인데 여기에서 이제 조리해서 나가시고 뭐 이렇게 또 배달도 가시고, 왜냐하면 다 여기 근거리거든요, 흥정계곡이. 그렇기 때문에 뭐 금방금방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배달도 하시고 또 손님 오면 받기도 하고 또 민박이 오면 민박도 주고 이렇게 운영하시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필요 없으시면 다 뺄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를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주변의 환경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왜 이런 데 오는 분들은 대부분 건강을 좀 생각하시고 좀 휴식을 하려고 오시는 분들인데, 그런 부분들이 또 주변에 안 좋은 어떤 시설들이 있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전혀 뭐 그런 거는 환경적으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리모델링 좀 하시면 또 충분히 깨끗하게 이용 가능한 부분 되겠습니다. 뭐 이게 바로 뭐 철거를 해야 되는 사실 그런 부분은 아닌데, 또 어떤 분들은 또 취향이 안 맞는 분들이 있잖아요. 나는 계곡은 좋은데 뭐 주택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러신 분들은 뭐 사실 철거하시고 더 이쁘게 또 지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이대로 좀 어느 정도 이용해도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리모델링 조금만 하셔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지붕도 정말 상태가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외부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외부가 이렇게 바쁘게 사셨나 봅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신경 쓰지 말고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또 사장님께서 2층까지도 해놓으셨는데 2층에 공간이 올라가는 게 좀 협소는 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또 이렇게 건축을 하려다 보면 결국은 뭐 1, 2억 들어가는 거는 사실 요즘에 우습잖아요. 정말. 건축비도 많이 올랐고 또 우리 노무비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뭐 웬만한 거, 신축이라든지 뭐 증축이라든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좀 가지고 계시면서 좀 리모델링 하고, 좀 쓰시면 몇 년 정도는 충분히 쓰죠. 관리만 하면 뭐 10년, 20년, 거뜬하게 쓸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나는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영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장에 와서 다시 한번 좀 꼼꼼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1층도 보여드렸고 2층도 왔고요. 그 다음에 밖에 있는 외부의 토지까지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직접 현장에 와서 보셔야 돼요. 네, 직접 현장에 와서 보시고 여기 있는 짐들은 전부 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짐이 없는 걸로 좀 보시고 머릿속에 좀 상상을 하셔가지고 나는 어떻게 쓰겠다라는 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허가 부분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으로도 허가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민박으로도 지금 허가가 되어져 있는데 아직 그런 부분들 허가는 취소하진 않으셨기 때문에 그 오시는 분이 나는 그대로 승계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아마 승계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바로 또 여름에 한철 또 이렇게 거주하시면서 뭐 용돈이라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정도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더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부로 나가고 들어오는 문이 한 3곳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답답함은 없는 그런 구조인 거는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방들 개념으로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좀 이제 그렇게 느낄 수는 있겠지만 뭐 짐 때문에 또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정면으로 보여지고 있는 이곳이 전으로 되어져 있는 312평, 제가 지금 밟고 있는 곳이 대지 176평에서 총 500평에서 12평 빠지는 448평의 네, 오늘의 토지였습니다. 영상을 좀 꼼꼼하게 보시고 직접 전화 주시면, 하루 전에 전화 주시면 네, 현장에서 뵙는 걸로 하고 꼼꼼하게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네, 위치는요, 평창군 봉평면 흥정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 176평, 전 312평 되겠습니다. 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토지의 총면적은 1613제곱미터 488평 되겠습니다. 수도는 지하수 관정시설과 상수도 인입되어져 있으며 도로는 포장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09년 9월 16일, 건축의 구조와 건축 연면적, 황토 통나무 구조의 30평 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으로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과 민박 등록되어 있는 곳이며 난방은 심야와 기름보일러 겸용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정화조는 쥐깔로로 되어 있으며 바로 앞쪽으로는 90여 미터 내토지와 접하고 있는 친환경 청정 계곡이 자리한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요, 3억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